오늘 아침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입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1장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는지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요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게 되는데, 우리가 서신들을 보면 바울의 서신들이나 또 다른 마찬가지지만 하여튼 어떤 배경에서 언제 어떻게 쓰여졌는가 그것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알아야 그 내용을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바울이 이제 전도 여행을 할 때 1차는 주로 아시아 지역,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 전도를 하고 2차 전도 여행은 이제 아시아를 벗어나서 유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유럽으로 들어가서 빌립보를 지나서 이제 데살로니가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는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때에 들렸던 도시가 바로 데살로니가고, 그런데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여기는 너무 환난과 핍박이 박해가 심해서 세 안식일 전도하고 도망을 나와 했던 도시가 바로 데살로니가입니다. 그래서 견딜 수가 없어서 핍박이 너무 심해서 또 급해서 바울이 아주 어렵게 도망을 나와서 남쪽으로 쭉 내려와서 바울이 고린도에까지 이제 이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고린도에 이르르지만 바울의 그 관심과 생각은 자기가 데살로니가에서 그렇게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전도했던 것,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예수를 믿었던 몇 사람이 있는데 이들이 과연 제대로 예수를 믿고 있을런지, 이제 자기가 떠나왔는데 그들이 과연 예수를 믿고 있을런지 이것이 바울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보냅니다. 자기는 이제 고린도에 도피해 있고 디모데를 보내고, 디모데가 이제 데살로니가에 다시 가서 그들이 이제 바울이 간 다음에 남아있는 성도들, 그들이 어떻게 지내는지를 이제 디모데가 살펴보고, 그래서 그들이 이미 전해주었던 바울의 그 복음을 듣고 그래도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다는 그 소식을 디모데가 돌아와서 고린도에 와서 바울에게 전달해 줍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감사함으로, 그 기쁜 마음으로 쓰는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전서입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전서는 그와 같이 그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그 성도들을 향해서 기쁨으로 쓰면서, 특별히 이제 데살로니가전서에서는 하여튼 그 환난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 재림에 대한 소망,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1장을 보면 첫 번째 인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2절에서 보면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내가 비록 떠나왔지만 우리는 너를 기억한다. 잊어버리지 않고 있다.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그런 얘기를 해줍니다. 우리가 너를 기억하고 있다. 근데 뭘 기억하느냐? 기억하는 내용은 그들이 어떻게 어떻게 그 외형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 3절에 보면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그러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기억한다는 것은 그들의 이름과 얼굴 이런 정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그 삶을 기억합니다. 그 신앙의 삶이 바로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믿음의 역사, 그리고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이 지적인 신앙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아는 것으로 끝나버리는데, 근데 데살로니가인의 그 성도들의 그 신앙은 믿음으로 역사하는, 뭔가 일하는, 믿음으로 삶을 드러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생각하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냥 예수를 이제 알려줬으니까 예수가 누군지 안다 하는 이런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그 믿음 가지고 무언가를 열심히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성도라는 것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사랑도 마찬가지. 그냥 사랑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서 수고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어쩌다가 되어지는 게 아니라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힘쓰는, 사랑하려고 애쓰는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기억하고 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오래 참고 기다리고 견디는 그런 삶을 살고 있음을 기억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이걸 바울이 기억을 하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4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 인간의 어떤 조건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가운데서 에베소 1장에서 보면 창세 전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우리가 뭐 크고 잘났느냐 못났느냐 아무런 조건이 없는 그 상태에서 그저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선택 속에서 구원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보면서 이제 선택은 이미 이루어졌지만 선택받은 자인가 하는 것을 알아보는 표지로서는 바로 이 세 가지를 얘기한 것입니다. 너희가 선택받은 자인 줄 내가 알겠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거 가지고 있는 걸 보니까 너희는 진짜 하나님 앞에 택함받은 자다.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이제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시킵니다. 5절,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세 안식일 전도하고 그 다음에 쫓겨나는데, 그러나 그 짧은 기간이지만 그러나 그 복음을 전할 때에 바울이 말로만 한 것이 아니었다. 첫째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성령과 큰 확신. 그럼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그 능력을 가지고 담대하게 권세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성령으로 결국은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이는 사람들의 마음이 열려지지 아니하고 복음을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능력과 성령과 그리고 큰 확신. 이 바울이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다는 것. 그래서 복음을 받은 사람들의 그 결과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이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삶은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복음을 전했을 때에 6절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환난 가운데서 예수 믿는 그 사실에 대해서 조롱하고 핍박하고 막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고 이 사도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인정하고 칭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8절부터 보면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소문이 널리 퍼졌다. 너희들에 대한 소문이 널리 각처에 퍼졌다. 그런 표현을 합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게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다. 아무 말도 할 것이 없을 정도로 너희 소문이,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져 있다. 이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칭찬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흔히 칭찬은 뭐 고래도 춤춘다 그런 표현을 하는데, 하여튼 데살로니가 성도들, 너희들의 믿음은 진짜 온 지역에, 여러 지역에 다 퍼져 있다. 이렇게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고 그 믿음의 소문이 널리 퍼져 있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이 사도들이나 데살로니가 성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 사도들이 그 데살로니가 어떻게 들어가서 전도를 했는지, 그리고 그들 데살로니가 성도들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지, 그런 사건들을 모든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늘로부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 대한 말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그래서 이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1장의 내용은 바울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무엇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들이 지금 모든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소문이 나고 있다는 것을 먼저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이 데살로니가전서 1장을 통해서 복음을 받은 우리는 과연 우리는 지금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우리에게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증거가 무엇인가 하는 그 부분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선택받은 증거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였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 택함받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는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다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지적인 신앙, 그냥 형식적인 사랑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진정으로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으로 수고할 줄 알고 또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참아 나갈 수 있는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도 분명히 이루어져야 되겠고, 또 한 가지 이제 우리가 사역자로서 사명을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바울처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합니다. 그냥 우리가 맡은 일이니까 형식적이고 습관적으로 일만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그 권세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담대함을 가지고 복음을 제대로 전하는 것, 이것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아직도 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 또는 복음을 듣는 자들을 향해서 박해하는 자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서 교회는 든든히 서야 되고 이러한 세상 속에서 빛은 나타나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래서 택함받은 나의 삶의 증거는 무엇인지, 내가 받은 사명에 대해서 얼마나 어떻게 힘써 사역하고 있는지, 오늘 이 부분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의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 삶 속에서도 데살로니가인들 또 바울도 쫓겨나는 그 도시 속에서 참 환난 가운데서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가 훨씬 낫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도 좀 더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잘 전하고 또 하나님의 그 백성답게 살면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잘 기다릴 줄 아는 우리의 삶을 꼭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아침으로 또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또 은혜 베풀어 주시사 참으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창세전부터 선택하시고 때가 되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를 믿고 산다는 것은 결코 모든 것이 좋은 환경 속에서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세상의 환난과 박해와 또 여러 가지 시험거리와 많은 어려움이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그런 많은 환난 가운데서 어려움을 겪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으로 믿음 생활을 시작했던 것을 다시 한번 우리도 기억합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더 분명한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향하여서 바울처럼 우리가 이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이 온 사방에 모든 사람들에게 소문나고 좋은 믿음의 소문이 각지에 퍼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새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서 아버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무엇에서 어떤 일을 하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 가운데 든든히 믿음으로 사는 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여전히 또 코로나 질병으로 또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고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주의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치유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주의 도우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나라와 이 백성들, 이 민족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나라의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와 교육과 모든 부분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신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위정자들이 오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경제가 또 더욱더 활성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국방과 안보의 문제도 흔들림이 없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육의 문제에도 오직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선포되는 교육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민족을 살리는 한국교회가 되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을 제대로 전하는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 북쪽 땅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곳에도 이 어둠의 땅에서 복음의 빛이 밝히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나와서 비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우리 중에 연약한 이들, 특별히 질병 속에 있는 이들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시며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 속에 풍성한 은혜로 응답하시며 주의 도우심과 은혜 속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